안녕하세요. <laughs> 네, 오늘은 외국의 미녀분들을 모셨습니다.
안녕하세요.
<laughs> 네, 소개 좀 해주세요.
안녕하세요. 저는 스페인에서 온 22살 줄리아입니다.
네.
저는 독일에서 온 프란체스카입니다.
저는 벨기에에서 온 오로라입니다.
네, 반갑습니다. 네.
예.
<laughs> 반갑습니다. 네. 네, 주로 어디가 안 좋으세요?
반갑습니다.
몸이 안 좋은 곳이?
오른쪽 어깨 아파요.
오른쪽 어깨. 예, 또
제 목 아파요.
뒷목.
네, 목.
네.
그리고
목 뒷덜미.
네.
예.
<laughs>
아까 여기 어깨 여기도 아프시다고.
음,
오른쪽 목이 별로 안 좋으시고, 그 다음에 편두통이 있으시고, 그리고 목 어깨 여기서부터 여기 팔꿈치까지 통증이 좀 있고.
네.
알겠습니다. 그럼 침 치료를 하고 또 추나 치료라고 해서 목 부분을 치료할 건데, 네, 침은 맞아본 적 있어요?
네.
몇 번?
한 번.
한 번요?
<laughs>
그럼 오늘은 조금 특별한 침을 맞을 거예요. 네, 목 검사를 제가 좀 이따가 하고, 그리고 침 치료를 좀 해보도록 할게요. 침 맞을 준비 됐어요? 네, 알겠습니다.
네.
가보시죠. 네. 네, 지금부터 눌러볼게요. 표정 위주로 찍어주세요. 여기 이 부분 다 안 좋죠?
더 아파요.
네.
더 아파요.
네? 뭐라고요?
<laughs> 더 아파요.
아, <laughs> 특히 오른쪽 여기는 확실히 안 좋으시네.
이쪽.
네, 그 다음에 등 뒤.
<laughs> 제 몸 고장났어요.
고장났어요? <laughs> 고장나서요. <laughs> 전형적으로 이게 어깨가 말려 있으세요. 그래서 어깨를 좀 뒤로 펴도록, 그 부분들 치료를 좀 하도록 할게요. 이 부분 침 놓을 거고, 목 위주로, 그 다음에 목 뒤쪽에 있는 부분, 목 안쪽에 깊은 근육들이 안 좋게 되면 목도 굳고요, 두통을 잘 유발시키거든요. 그래서 목 주변의 근육들 치료를 하고 좀 이따가 팔 쪽에 침 치료를 좀 하도록 하겠습니다. 이건 약침이란 거예요.
우와.
<laughs>
아!
네. 네, 뒤쪽은 끝났고요. <laughs> 앞으로 누워봐요. 아까부터 이쪽 부분에 근육이 많이 굳어 있고요. 요 아랫부분이랑 여기까지가 좀 안 좋으신 것 같아서 그 부분 치료 좀 할게요. <laughs> 재밌어요. <laughs> 여기는 팔 쪽으로 해서 이쪽 경락이라고 들어봤어요?
아니요.
기운이 흐르는 통로가 있는데 이쪽을 잘 치료를 해주면 저쪽 어깨가 편안해져요.
아.
네, 그래서 여기다 자극을 이렇게 줄 겁니다. 시험 좀 이제 뽑을게요. 엎드려서 물리치료 5분만 좀 받을게요.
좀 차가우세요?
너무 재밌어요.
재밌어요?
<laughs>
강도 올릴게요.
가을.
치료를 재밌다고 하다니. 좀 느낌 어떠세요?
좋아요.
이게 침이란 거예요. 들어가서 <laughs> 쭉 쭉 들어가요.
Oh my god.
그래서 혈자리에 이만큼 들어갈 거예요. 한번 받는 거 어떻게 보세요.
Wait.
You ready?
Yeah, I'm ready. In her neck. Is it good or bad? Like, is it relaxing? I don't know how she's feeling. She sometimes looks like a relief.
오, 아! <laughs> 이거 맞아요? <laughs> 아,
Oh, I love this. I love this so much.
오.
괜찮아요.
Oh, I wanna do this.
I need this.
오케이.
I wanna do this.
Oh.
오케이. 여기까지.
<laughs>
네. 주로 어디 위주로 아프세요, 몸이?
어깨랑 목 좀 아픈 것 같아요.
그래서 오늘 받으실 거는 추나 치료를 먼저 하고, 그래서 목의 뼈 이 부분 위주로 조금 좋게 만든 다음에 <laughs> 그 다음에 가셔가지고 침치료 받으시고 물리치료 받고 그렇게 한번 진행을 할게요.
네. 네. 네, 알겠습니다.
네, 알겠습니다. 가시죠. 지금 보면은 이쪽 오른쪽 여기, 네, 그 다음에 요거 여기는 이쪽 요것도 안 좋아서 이 주변 위주로 치료를 할 거예요. 네.
어.
소리 막 크게 들리죠? 힘 빼세요. 힘 빼세요. 괜찮아요?
네, 괜찮아요.
네, 계속 할 거예요. 힘 빼세요.
어때요? 아파요?
아니, 괜찮아요.
네.
정신 없죠? <laughs> 정신 없어요.
네, 일어나시고. 왜 무서워요?
무서워요. <laughs> 아플 것 같아서.
조금 아플 것 같은데.
아!
무서워요? 괜찮아요?
네, 괜찮아요, 아직. 하고 계신 거.
네.
네.
아, 진짜요? 어, 안 아파요.
이제 아파요.
여긴 조금 따끔해요.
네. 어.
이러고 5분만 있을 거예요.
네, 알겠습니다.
네.
감사합니다.
침 본 적 있어요? 이게 아까 <laughs> 자기 몸으로 들어간 거야.
너무 길어요. <laughs> 왜 이렇게 길어요?
이게 이만큼 들어갔어요.
우와.
그래서 이 침을 이제 혈자리에 놓아가지고, 예, 치료를 하는 거예요. 그리고 추나 치료는 이제부터 보실 건데.
아우, 오.
너무 좋아요.
좋다고?
어, 나 너무,
<laughs> 어떤 게 좋아요?
무서워요.
시원할 것 같아.
어, 어우.
다음.
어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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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어.
Oh my god.
이게 척추를 눌러서 척추가 틀어진 걸 바로 잡아주는 거예요. 비틀어진 걸.
어. 안 아파요?
이분이 왼쪽 어깨가 좀 안 좋기 때문에 왼쪽 어깨 위주로 제가 지금 하고 있습니다. 치료를. 그 다음에 이분은 부항이라고 해서
어. 아, 이거 뭐예요? 뭐, 지금요?
이제 다 같이 받아볼게요.
저도 있었어요?
아,
아, 안 했어요.
안 했어요?
한국에 온 지 얼마나 됐어요?
1년 반 전에 왔어요.
1년 반. 한국말 잘하시네?
아니에요. 진짜 조금만.
네, 어떤 일 하세요, 한국에서는?
저는 댄서예요.
댄서.
네.
오, 어떤
프로페셔널 힙합, urban.
힙합. 오, 부럽다.
왜요?
<laughs> 몸치라서. 몸치가 뭔지 아세요?
근데 나는 몸이 매일 아파요.
네. 네. 예, 어디 위주로 아파요?
목이 그리고 여기.
아, 허리에 연결된 부분이.
아, 진짜 아파요.
예. 예. 그럼 좀 이따가 진단을 해서 목 위주의 근육이 굳어 있는 거, 그리고 아마 이런 식으로 많이 하다 보면 늘어나서 굳어 있을 거거든요.
네.
이게 굳어 있는 것도 있는데 늘어난 상태로 굳어 있게 되면 몸이 더 아파요. 그리고 아마 다리도 많이 움직이시니까 허리도 아프실 거라서 허리 스트레칭 좀 간단하게 배워보도록 할게요. 네.
네.
이 목을 많이 써서 확실히 목이 안 좋네요. <laughs> 여기도 그렇고. 여기 갈비뼈도 안 좋아요. 뒤쪽에 날개뼈, 그 다음에 허리는 나중에 좀 이따 볼게요. 목 견인을 먼저 하겠습니다.
시원하죠?
네.
힘 빼요. Relax please. 네, 힘 빼시고. 힘을 빼야 돼요.
네.
어, 곧자.
힘 빼고. 아팠어요?
아파요? 근데 좋아요.
어.
네. 혹시 다리 저리는 거 있어요?
아니요, 없어요.
다리 저리는 괜찮아요?
어.
약간 옆쪽으로 보고 누우실래요? 조금만. 네, 오케이, 그 정도만. 네, 힘 빼시고. 여기 좀 아파요. 여기. 네. 여기 지금 많이 굳어 있어요. 네, 좋아요. 그래서 허리를 위해서도 그렇지만 이쪽 이렇게 하는 스트레칭 동작 아세요? 이 손으로 이렇게 잡고요.
네.
이렇게 옆으로 쭉 돌리면서 본인 목도 이쪽으로, 고개도, 예. 이렇게 해서 이쪽 힙 라인과 허리까지 같이 스트레칭 해주는 동작이에요.
음.
마찬가지로 이쪽도 그렇죠. 이렇게 잡고 어깨는 바닥에 닿은 상태로 쭉 늘려주는 거예요. 네. Turn around, please. 허리 어느 부분이 아파요? 아, 오케이. 네. 이 오른쪽이 더 안 좋은 거 맞죠? 이쪽이 더 안 좋죠? 여기보다. 여기도 안 좋고, 오케이. 치료할 거예요. 조금 쿵쾅거립니다. 네. 힘 빼세요. 이쪽 보고 저를 보고 옆으로 누우세요.
네? 어디?
이쪽 옆으로. 이쪽 보고 옆으로.
네.
네. 쉬고. 몸에 힘 빼시고. 힘 빼세요. 네, 저쪽 옆으로. 저쪽으로 가서 침 맞을게요. 일어나서. 침 맞을게요. <laughs> Finished.
오케이.
예.
Relax and exhale.
Oh! <laughs> Am I alive?
Yeah, you are alive. <laughs> Yeah, and yeah, just a moment.
<laughs>
Exhale. Yeah. Relax, relax, and yeah.
뭐야?
<laughs> 빼요.
Oh!
네, 오늘 한의원에 이렇게 방문해 주셨는데 혹시 한국에서 이런 한의원이나 치료에 대해서 궁금한 거 있으세요?
If you get done something in here, for example, what you did of the needles, acupuncture, how long it takes to feel the effect?
Yeah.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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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네, 침치료를 받으면 만성적이냐 급성적이냐에 따라 다른데, 급성기, 그러니까 갑자기 삐어서 혹은 다쳐서 왔으면 침 치료를 한두 번만 맞아도 굉장히 많이 좋아지고요. 근데 이제 만성적으로 댄서시니까 목하고 허리가 막 이렇게 아프시잖아요. 한두 번 아플 때는 그냥 참는단 말이에요. 참는 게 몇 번만 참고 치료를 받으면 괜찮은데 보통 1년씩 2년씩 이렇게 참단 말이죠. 그러면 너무 오래 굳어가지고 치료 한 번으로 안 끝날 때가 있죠. 그러면 좀 여러 번 치료를 받아야 되고, 그런 경우에는 보통 침치료가 이틀에서 3일 정도 근육을 조금 풀어주게 돼요. 그래서 반복적으로 일주일에 한 2번, 많으면 3번 정도 치료를 받는 게 좋긴 하죠.
한국 사람 어떤 치료 제일 많이 받아요?
한국 사람들도 다른 나라 사람들처럼 많이 아프기 때문에 여기저기가 주로 이제 한의원에는 근육통, 그래서 목이 아프거나 허리 아프거나 무릎, 발목 이런 데 아파서 침치료를 많이 받으러 오시고, 요즘은 추나 치료도 많이 받으시고요. 그 다음에 다이어트 치료를 하기 위해서 한의원에 오기도 하고, 면역 치료 같은 걸 위해서 알레르기 비염이라든지 갑상선이라든지 이런 면역계 치료를 받으러 오기도 하고, 그 다음에 당뇨라든지 이런 만성적인 질환이나 자가면역 질환 같은 여러 가지 복잡한 질환들도 많이 받으러 오시고요. 간이 안 좋거나 어디 폐가 안 좋거나 해서 장기가 안 좋을 때도 한의학 치료를 많이 받아서 그렇게 치료를 하려고 합니다. 그래서 외과적인 수술을 하는 것 외에 근육통, 척추 문제 이런 것까지 전부 아울러서 치료를 받고요. 각 한의원들마다 주로 치료하는 분야가 있기 때문에 분야에 맞춰서 환자분들이 찾아서 치료를 많이 오시는 편이세요.
한국 사람들이 다이어트 어떻게 해?
네. 다이어트 할 때 전 세계 어디든 다이어트는 일단 식단이 제일 중요한데, 한국에서는 한약이라는 걸 가지고 다이어트를 많이 해요. 식단만 가지고 너무 우리가 줄여서 너무 적게 먹게 되면 배가 고프고 그리고 오히려 힘들고 혼자서 하기 힘들잖아요. 근데 이럴 때 영양이 충분하게 균형을 맞춰주는 게 중요하기 때문에 그 영양의 균형을 한약으로 많이 채워주죠. 그러면 한약으로 기를 올리고 에너지를 높여주니까, 그리고 약초들이 지방을 좀 빨리 분해시켜주는 약초들이 있거든요. 그런 약초들로 먹게 되면 다이어트가 훨씬 더 손쉽게 됩니다. 네.
근데 한국어는 이렇게 막, 아, 침 그런 거 한 번도 못 봤어요, 독일.
침. 네. 독일엔 근데 생각보다 침을 놓는 분들이 제법 많으신데, 예, 침을 하는 곳이 유럽에서 독일에서 제일 많은 곳으로 들었어요.
아, 진짜요? 아, 진짜요?
예, 한 번쯤 다음에, 체험을 독일에서도 받아보시면 좋겠고.
아, 네.
침술?
네, 있어요.
있어요.
예.
네, 있어요. 근데 너무 비싸요.
그러면 침을 거기서 얼마나 비싸요?
너무 비싸. 10만 원?
10만 원?
20만 원?
그 정도 하죠.
20만 원?
한국이 전 세계에서 치료비가 제일 싼 나라일 거예요. <laughs> 오늘 침 치료 받으셨는데 어떠셨어요?
저는 너무 좋았어요.
네.
어.
어떤 게 좋아하세요? 추나, 침, 물리치료.
난 아픈 거 좋아요.
아픈 걸 아프게 하는 걸 좋아해. <laughs> 이런. <laughs> 네.
아프지만 좋아요.
네.
아히.
오늘 어떻게 무서웠어요?
너무 무서웠어요.
어, 맞아요.
<laughs>
아, 너무 무서웠어요. 근데 생각보다 많이 안 아팠어요.
근데 침 들어갈 때 침 치료하고 계세요? 라고 물었잖아. 그러니까 느낌도 잘 몰랐다는 거잖아요.
어, 맞아. 어, 맞아요.
받고 나니까 좀 편안하세요?
네, 시원해요.
네. 지금 어떠세요?
무서웠지만 지금 기분이 좋아요.
좋아요?
<laughs>
네, 그리고 다음에도 또 한의원에 필요하시면 찾아오시고 치료도
네.
네.
받으시면 좋겠습니다. 오늘 고생하셨습니다. 예.